システムチェンジ。ゴルディマーコネクト。ゴルディオンハンマー光になれ。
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친구는 바로 RG 골디마그 제품입니다. 자, 이번에 출시된 RG 골디마그 제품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시간에 가오가이거 제품 만나봤었죠? 가오가이거가 있다면 골디마그, 골디언 햄머 꼭 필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기다렸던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골디마그 탱크의 모습부터 만나볼 수 있겠는데요. 자, 저는 골드마그에다가 패널 라인 먹선이랑 크롬이랑 골드 마커를 이용해가지고 디테일을 높여줬습니다. 자, 일단 먼저 탱크의 바퀴 실제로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바닥에 놓고 움직여볼 수도 있기 때문에 바퀴 돌리고 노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 망치 부분이 대포 미사일인데 진짜 탱크처럼 각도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각도가 거의 이렇게 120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탱크의 모습이라고 해서 가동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가운데 허리 부분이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요. 울퉁불퉁 산을 올라갈 때 바퀴가 움직이는 서스펜션 이런 느낌을 만나볼 수 있게 구현이 된다는 거, 이게 참 놀랐던 부분이고요. 골디마그 탱크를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패널 라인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디테일이 아주 끝장납니다. 플라스틱 스티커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진짜 번쩍번쩍 멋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골디마그 탱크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골디마그 핵심은 골디언 햄머 요거이기 때문에 빠르게 다음 거 살펴보도록 할게요.
システムチェンジ。ゴルディマー
자, 골디마그로 변신시켰습니다. 와, 야, 골디마그 진짜 느낌 대박입니다. 자, 가오가이거와 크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오가이거가 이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골디마그는 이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가오가이거보다 좀 작은 모습을 갖고 있는 게 큰 특징이죠. 자, 그리고 골디마그 포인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클리어 파츠도 들어있고 이런 리얼 스티커 반짝반짝한 부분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가동성이 생각보다 되게 좋았습니다. 이런 팔 관절 부분도 웬만한 자세들은 문제없이 구현이 되고 있고요. 허리 부분도 이렇게 회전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가동성을 확보해 놨습니다. 다리 부분에도 고관절 이런 것도 확장도 되고 무릎 관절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의 각도도 문제없이 어떤 자세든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발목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기 때문에 다리를 벌렸을 때 이렇게 착 자연스러운 모습, 역동적인 모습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변신, 합체, 가동성 모두 사로잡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얼굴 가동이 약간 아쉬웠는데요. 머리가 망치에 붙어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머리의 가동이 약간 제한이 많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고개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각도는 되니까 뭐 전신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골디마그 등 뒤에 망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우게 되면은 이렇게 쓰러지는 현상이 있는데, 망치 뒤쪽에 꽁지를 살짝 빼줘서 탁 걸쳐놓으면은 쓰러짐 없이 편하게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 정말 좋죠? 골디마그는 요 정도 설명하면은 다 보여드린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하게 보여드릴 뭐 그런 기믹이라든가 옵션 이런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골디마그 로봇 형태의 변신 모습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가 이제 기다려왔던 골디언 햄머 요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コネクトゴルディオンハン
자, 가오가이거 골디언 해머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야, 엄청난 크기의 망치와 손, 진짜 임팩트가 대단합니다. 이 모습이 가오가이거 그 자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이 망치가 거치대가 없이 전시를 하기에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거치대가 들어있기 때문에 꼭 이용을 해서 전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골디언 해머 무게가 크다 보니까 포징 잡는 거 어렵습니다. 이 부분 꼭 주의를 해서 포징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망치 정말로 크기가 큽니다. 이렇게 한 손에 잡고 이렇게 갖고 놀아도 엄청나게 큰 모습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요걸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망치 장난감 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뚝뚝뚝뚝 때리고요. 자, 망치 부분이 이렇게 확장이 되기 때문에 더 크고 멋있는 모습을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이게 큰 장점이고요. 타노스 같은 요 나쁜 놈, 요 나쁜 친구들도 이렇게 때려서 참교육을 시켰을 수 있겠죠. 야, 가오가이거 크기 진짜 크죠? 몇 번을 봐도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습 때문에 요 가오가이거 제품들 구매를 해온 것이죠. 좋습니다. 자, 골디언 해머하면은 또 다양한 도구들이 또 있죠. 바로 못 박아서 빼는 장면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보게 되면은 못을 이용한 공격도 할 수 있는 장면이 있었죠. 요 못이 정말 멋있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반짝반짝한 반짝이 가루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멋있죠. 야, 요거는 진짜 멋있었습니다. 마음에 들었고요. 요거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자, 못을 빼는 장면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앞에 요 바퀴 덮개분 빼가지고 튀어나오는 못에 파츠를 탁 껴주면은 못을 잡을 수 있는 연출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팔이 짧아가지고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잡으러 가는 장면을 이렇게 연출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요 손이 정말 잘 빠지고 고정이 안 돼가지고 요 파츠 헐렁거림, 후두둑 요런 증상들이 조금 있습니다. 손이랑 다른 파츠 몇 개들이 빠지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접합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나머지 단점들은 크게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망치와 손이 커가지고 포징이 어렵다, 요 부분 빼고는 뭐 특별하게 이상한 부분은 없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제품 만족을 하실 겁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RG 골디마그 해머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가오가이거의 멋진 모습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요. 오랜만에 정말 재밌게 조립도 하면서 멋진 변신 합체 어린아이처럼 재밌게 갖고 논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 그럼 친구들 안녕. 뿅.